위식도 역류질환은 불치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과의사 박과장입니다. 가슴이 쓰리고 답답하고 타는 듯한 느낌이 드는 역류성 식도염. 많은 분들이 불편감을 겪는 질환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의 명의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이준행 교수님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벌써 두 번째 출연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반응이 좋아서 제가 다들 저희 심지어 소화기내과 선생님들도 아, 이런 건 몰랐다 이런 반응이 진짜 많았고요.
어떤 피드백이 있었습니까?
생각보다 성인에서의 재감염은 많지 않았다는 것도 다시 한번 또 배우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는 위염 전체 말고 작은 토픽으로 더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대체 역류성 식도염은 어떤 병인가요?
네, 역류성 식도염 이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무언가 역류를 해서 식도에 염증이 생긴다. 무엇이 역류하겠습니까? 위 내용물입니다. 그러면 위 내용물은 밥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역류는 위산입니다. 위산이 역류해서 산은 위에 있기 때문에 산이 위에 있으면은 별로 아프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산이 식도로 오면은 자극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위의 내용물, 즉 위산이 역류해서 식도가 자극받는 것, 이게 역류성 식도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 위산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은 왜 생기게 되는 건가요?
네, 역류성 식도염은 댐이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고여놨습니다. 그래서 댐이 튼튼하면은 넘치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댐이 약해지거나 금이 가거나 높이가 낮아지면 넘어옵니다. 그래서 위에서 식도로 위산이 넘어오지 못하게 만드는 장치, 괄약근이라고 하는 거죠. 괄약근이 느슨해지면은 위에서 식도로 역류가 될 수 있습니다. 복부 비만이 되면 괄약근이 느슨해지고요. 나이를 먹으면 조금씩 조금씩 느슨해지는 퇴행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종류의 약들은 괄약근을 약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중년 이후에 역류성 식도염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 그러면 아까 약이라든지 복부 비만 이런 경우에 특히 이제 심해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다면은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안 좋게 만드는 식습관이라든가 이런 약들 대표적인 게 어떤 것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렇다고 꼭 비만이신 분들만 역류성 식도염이 되는 건 아니고요. 위식도 접합부가 조금 약해지신 분들은 누구나 생길 수 있는데요. 음식의 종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식의 종류보다는 음식 먹는 패턴이 일단 중요합니다. 야식, 과식, 지방식. 특히 이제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위가 늘어나고, 따라서 위가 늘어나면 괄약근도 늘어나고 역류하기가 쉽습니다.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야식, 주무시기 전에 음식을 드시면 위에 음식물이 차 있지 않습니까?
네.
사람이 직립보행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식도가 위에 있고 위가 아래에 있는데요. 이럴 때는 역류를 덜 하는데 위에 뭔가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 누워서 주무시면 식도하고 위하고 같은 위치가 됩니다. 역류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야식, 과식, 그리고 지방식은 똑같이 저녁에 식사를 하셔도 이제 전통식으로 김치찌개 먹고 주무시면 금방 배가 비는데 고기를 잔뜩 먹으면은 이게 몇 시간이 지나도 위에 고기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방식을 하면은 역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야식, 과식, 지방식이 위식도 역류질환의 가장 유명한 악화인자고요. 박 과장님, 야식 더하기 과식 더하기 지방식은 무엇일까요?
네. 제 생각엔 딱 치맥이 떠오르는데요.
치맥.
<laughs> 밤에 딱 치맥 먹고 한숨 딱 자면 이제 역류성 질환이.
예, 치맥이군요. 예, 좋습니다. 치맥 먹으면 매우 악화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야식 더하기 과식 더하기 지방식은 회식입니다. 여럿이 모여서 저녁 늦게까지 고기를 많이 먹는 것.
아, 맞네요, 맞네요.
야식, 과식, 지방식 합하면 회식이고요.
네.
그래서 위식도 역류질환, 역류성 식도염이 있던 분들은 회식하면은 반드시 악화됩니다.
네. 아, 직장인이 역류성 식도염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긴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은 또 궁금한 게 이제 내시경을 했을 때 역류성 식도염 나는 이제 증상이 있는데 내시경으로 봤을 때는 염증이 없다고 할 때도 있고요. 내시경을 했더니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다라고 하는데 사실 나는 별로 불편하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런 차이는 어디에서 생기는 걸까요?
네. 위염이나 식도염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내시경으로 봐서 보이는 소견하고 환자분이 느끼는 게 꼭 1대1로 대응하지는 않습니다. 위에 염증이 심해도 증상이 없는 분이 있고 염증은 가벼운데 증상이 있는 분이 있는 것처럼 식도염도 마찬가지거든요. 저희가 건강검진을 해보면 10명에 2명, 한 20% 분들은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시는데 그분들이 다 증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오, 생각보다 많네요.
건강검진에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고 들으신 분들 중에 해당 증상이 있는 분은 5명에 1명 정도이고요. 따라서 5명에 4명은 나는 별로 증상도 없는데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듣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역류성 식도염에 해당하는 증상이 있어도 내시경에 아무 이상 소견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시경에서 이상 소견이 있는 경우를 미란성 식도염, 그리고 위식도 역류질환의 증상은 있으나 내시경에서 별다른 소견이 없는 경우를 비미란성 역류질환이라고 하고요. 역류성 식도염 3분의 1, 3분의 2는 비미란성 역류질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막상 내시경을 했는데 이상은 없지만 증상이 있는 사람이 더 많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건강검진 결과지만 보지 마시고 가까운 내과에 가서 내과 원장님과 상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러한 소견이 나왔지만 내가 기대하는 소견은 없고 그러나 나는 불편하다. 내과 의사가 이런 상황을 정리해 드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나는 그럼 증상이 없는데 염증이 있다라고 나왔을 때 치료를 해야 되는지 또 좀 궁금해요.
네. 아파야 치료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아프지 않은데 뭔가 소견이 있다. 이럴 때는 보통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치료는 약물 치료인데요.
네.
약물까지는 하지 말고 비약물 치료, 위식도 역류질환이 심하지 않는 분들에게 권하는 비약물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악화인자가 야식, 과식, 지방식, 과체중이거든요. 그래서 야식, 과식, 지방식을 피하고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체중 관리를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상식에 준한 건강한 식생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어려운.
역류성 식도염이 가벼운 경우는 비약물 치료를 한다.
네.
중요하고 어려운 이슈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증상이 있다, 그래서 약을 먹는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약물 치료는 얼마 동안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내가 불편할 때만 환자분들이 네.
어려운 질문인데요. 위식도 역류질환은 불치병입니다.
네.
여러분, 불치병 아십니까? 암 불치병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진단되는 위암의 4분의 3은 완치가 되거든요. 치료가 되는 병이죠. 그러나 고혈압 치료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당뇨 치료되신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이러한 병들은 불치병이고요. 장기적으로 관리해야 됩니다. 위식도 역류 질환도 그렇습니다. 약을 먹으면 좋아지는 듯 하다가 약을 끊으면 언젠가 또 다시 생겨서 갔다 왔다, 증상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치료는 그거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증상이 심할 때는 매일매일 약을 드시고요. 증상이 덜할 때는 이틀에 한 번이나 3일에 한 번 드셔도 좋고, 요즘 컨디션이 좋고 야식, 과식, 지방식 잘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처방받은 약을 서랍에 가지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사실 저도 가끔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나면은 조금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만 한 번씩 그냥 약을 먹어도 충분합니까?
제가 비밀 팁 하나 말씀드릴까요?
네, 네.
야식, 과식, 지방식 할 때 보통 술까지 같이 하는데요. 그러고 나면 꼭 저녁에 그 다음날 아침에 쓰리거나 아픕니다. 따라서 예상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야식, 과식, 지방식, 음주 하기 전에 약을 하나 먼저 먹고 야식, 과식, 지방식, 음주 하시면은 그 다음날 훨씬 속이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약이 좋아졌습니다. 과거에는 식전에 먹어야 되는 약이 있고 약을 먹으면 작용시간이 몇 시간 후에 나타나는 약들이었는데요. 최근에 국내에서 개발된 좋은 약들은 약을 먹으면은 30분 내지 1시간 만에 증상이 조절된다거나 아침에 먹어도 저녁까지 오랜 시간 효과가 있는 등 좋은 약들이 많이 있으므로 가까운 내과에서 원장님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럼 약 하나 드시고 같이 회식 한번 가시죠.
저는 위식도 역류질환이 없습니다.
<laughs> 없으십니까? 네.
그래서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는데 저는 위식도 역류질환이 없거든요. 그래서 몇 번 약을 먹어보았습니다.
아,
그러나 먹으나 안 먹으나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우리 의사들 또 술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들 많습니다. 다들 적절하게 최소한의 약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약은 저만 일단 먹고 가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위식도 역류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번 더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위식도 역류질환이 암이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똑같은 위식도 역류질환도 미국 다르고 우리나라 다릅니다. 미국에서는, 즉 서양 사람들, 코케시안들은 위식도 역류질환이 되면 식도 점막에 변화가 생겨가지고 암이 되는 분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위식도 역류질환이 오래된다 하더라도 암이 되는 경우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위암 1년에 내시경 치료 1000명, 수술 1600명 치료받고 계시거든요.
역류성 식도질환에 의해서 식도암이 되신 분들은 1년에 1명 아니면 2명입니다.
어,
따라서 위식도 역류질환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식도암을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위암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 내시경을 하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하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궁금한 주제로 다시 또 모시겠습니다.
벌써 끝났습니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불러주시기 바랍니다.